네, 안녕하세요. 이은경입니다. 두 가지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요, 제가 아이들 문제집 다이어트 하는 거 다이어트 시켜드리겠다고 댓글 남겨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제가 부지런히 따라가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먼저 남기신 댓글부터 순서대로 정렬을 해서 최신 날짜순 해가지고 밑에서부터 쫙 올라오고 있으니까 네. 엄청 많아가지고요. 제가 열심히 하루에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씩 달고 있는데도 계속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근데 남겨주신 족족 어쨌든 제가 오래 걸려도 꼭 할 테니까요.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기다리기 힘드신 분들은 다른 분들 댓글 남겨드린 거 보고 좀 참고 먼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지난주 전문가 특강에 나오셨던 이요셉 선생님 기억하시죠? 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영어 글쓰기 도움 되시라고 글쓰기에 좋은 자료들 공유해 주셨어요. 그거 슬기로운 초등생활 카페에다가 예, 게시글로 올려둘 테니까요. 어, 특히 고학년 그리고 중학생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자료더라고요. 저희 아이는 실제로 바로, 어, 글쓰기에 적용을 해봤고 어, 이거 되게 좋은 자료다라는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정말 우리가 바라는 거죠. <laughs> 아, 이렇게 말하면 너무 웃긴 게 아, 바라는 게 너무 많아요. 그죠? 어, 우리가 바라는 것 중에 이렇게 초등 엄마들 그리고 중등 엄마들이 이 몇 가지 정말 간절한 바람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독이에요. 어, 좀 생각 좀 하면서 <laughs> 읽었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네, 간단히 말씀드리면 왜 생각 없이 읽는 걸까요? <laughs> 왜 대충 읽는 걸까요? 왜 빨리 읽는 걸까요? 왜 읽고 났는데 내용을 모르는 걸까요? 네, 이런 어, 좀 화라고 해야 되나? 네, 이제는 좀 화가 됐죠? 화병이 날 수도 있어요. 아이의 독서를 지켜보면서는 아, 못 참겠다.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 그리고 어떻게 하면서 어, 지도를 해야 될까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 과정을 좀 간단하게 그리고 알아듣기 쉬우시도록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제 출간될 책에다가 다 썼어요. 정말 자세하게 썼고요. 지금은 개괄적인 내용 말씀드릴 텐데 어, 이 내용을 들으시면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좀 아실 것 같아요. 정독이라고 하는 거는 천천히 읽는 거랑은 달라요. 속독과 정독은 얼핏 보면 반대 개념으로 보이는데요. 빨리 읽어도 생각하면서 읽는 아이가 있고요. 천천히 읽어도 아무 생각 없이 읽는 아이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생각이라는 건 뭘 말하냐면 단순히 어, 이 책의 내용이 무엇일까, 이 책의 주인공의 이름이 무엇일까에 대한 단편적인 사실들을 머릿속에 입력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주인공이 왜 이런 말을 했지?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어, 여기서 주인공의 친구는 왜 갑자기 이런 행동을 하면서 사건을 벌인 걸까? 그리고 이 사건이 지금 이렇게 전개가 됐는데 이게 최선이었나? 라고 하는 나만의 그 내용에 대한 나만의 생각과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시각으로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을 키워가는 것. 이게 정독의 과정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단순히 책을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그림처럼 예쁘게 앉아서 읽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정독 이전에 많은 단계들이 필요해요. 그 단계들이 네 가지가 있고요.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읽어주셔야 돼요. 읽어주면서 아이가 글자도 잘 모르고 혼자 잘 못 읽는 내용이지만 들으면서 생각하게 만드셔야 돼요. 들으면서 어떻게 생각하게 만들어요? 그냥 읽어주세요. <laughs> 생각하게 만들기 위해서 자꾸 이런저런 질문을 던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이는 그 내용을 어, 잘 이해했는지 못했는지에 대한 확인을 받는 그런 질문보다는 이 내용을 그냥 얼른 쭉 한번 읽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더 크거든요. 그래서 그냥 읽어주세요. 그러고 나서는 아이 스스로 읽게 되는 읽기 독립이라는 시기가 일어나야 되고요. 읽기 독립이 되어야 생각을 하던지 말던지예요. 계속 언제까지 만화책만 붙들고 있거나 언제까지 계속 어, 엄마가 읽어주는 책, 엄마가 골라주는 책, 그 다음에 엄마가 읽으라고 시키는 책만 읽, 읽어서는 내가 스스로 내 생각을 만들어내고 비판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정독이라고 하는 과정까지 가기는 정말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아이한테 필요한 거는 이제 글밥을 올려야 돼요. 왜냐하면 정독이라고 하는 것의 특징이 뭐냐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이 입장에서요. 어차피 다 개인이죠. 네, 모든 사람에게 재밌는 책일 필요는 없고요. 우리 아이한테 굉장히 재미있는 책이어야 돼요. 재미있는데 글밥이 많고 내용이 만만치가 않아야 돼요. 이제까지 읽던 책보다 만만치 않아, 호락호락하지 않은데 근데 내용이 재미있고 궁금해서 읽어보고 싶어. 나 읽을 거야 라는 의욕을 들게 만드는 그런 책을 잡았을 때 아이는 생각을 시작을 해요. 어떤 거냐면 쉽게 읽히지 않는 책, 그런데 재미있는 책을 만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꾸 걸리는 거예요, 읽는데. 너무 많이 걸리면 못 읽고 포기를 해요. 그런데 가다가 재미있어서 가다가 어디쯤에서 자꾸 한 번씩 툭툭 걸리는 게 나와야 돼요. 그러면서 그 지점에서 아이가 멈추어 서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려면 네, 또 하나 조건 뭘까요? 글밥이 올라가야 돼요. 아무리 천천히 읽어도 굉장히 쉬운 사과가 쿵 같은 그림책을 읽으면서 정독을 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게 깊은 생각을 요구하는 걸리는 부분이 없잖아요. 걸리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아이의 글밥이 지금보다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야 돼요. 글밥을 올리려면? 그렇죠. <laughs> 재미있어야죠. 재미있어야 글밥이 올라갈지 말지가 결정이 돼요. 글밥이 올라가지 않은 상태, 이제까지 매일 읽던 그 글밥에서는 내가 생각이 턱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조건은요, 이제 분야가 좀 넓어져야 돼요. 분야가 넓어지기 위해서는 역시나 비슷한 조건이긴 한데요. 내가 흥미있는 분야부터 넓혀야 돼요. 어떤 분야도 필요하다더라 하면서 아이한테 그 분야의 책을 강요하거나 그 분야의 책을 무조건 숙제처럼 오늘 일 쪽부터 십 쪽까지 읽어 라고 하는 식의 독서는요, 아이가 이제 의무감에서 마치 공부처럼 숙제처럼 학원 숙제와 마찬가지의 존재로 독서를 느끼면서 아이가 생각을 하지 않게 돼요. 얼른 읽고 시간만 채우고 그 다음에 끝내야지, 엄마가 읽으라고 했으니까 읽어야지, 이런 생각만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는 내 생각이, 내가 의욕을 가지고 이걸 더 알아보고 싶고 더 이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기 때문에 안 걸려요. <laughs> 턱 걸리지 않아요. 이런 조건들을 만족하는 아이가 이제 부모로부터 읽기 독립이 되고, 그리고 또 글밥이 점점 올라가고, 그리고 분야가 넓어지되 넓어지는 과정에서 내가 좀 흥미로운 분야부터 하나씩 하나씩 넓어지는 가운데 그것의 결과물로 이제 정독이라는 과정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들으면서 느끼셨죠? 눈치채셨죠? 저학년 때 현실적으로 정독이라고 하는 형태의 책을 읽는 아이들이 많지는 않아요. 저는 어, 거의 힘들다고 봐요. 물론 교실에서 삼 학년부터 온책 읽기라고 하는 뭐 일종의 슬로우 리딩처럼 한 권의 책을 반 친구들이 여러 가지 독후 활동을 하고 그것을 가지고 꽤 긴 시간 동안 함께 읽는 활동을 하기는 하는데, 그것은 이제 학교의 하나의 교육과정 프로그램인 거죠. 거기에서 경험은 해볼 수 있으나 내가 그 책을 좋아하지 않고 흥미로운 주제가 아니라면 아이 입장에서는 그냥 국어 수업과 다를 바 없는 거고요. 이런 자발적인 정독은 내가 정말로 관심 있었고 재미있게 봤던 책의 분야와 유사하고 책의 주인공이 같거나 아니면 책의 작가가 같은 어떤 조금 더 어려운 내용을 가지고 있으면서 생각할 거리, 턱 걸리게 만들어주는 그런 책을 만났을 때 그런 일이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초등 고학년 혹은 중학교 때 정도의 제대로 된 자발적인 정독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리시고 꾸준히 독서 습관을 이어가셔야 되는데, 문제는 <laughs> 아이한테 가장 도움이 되는 건 정독이 맞아요. 정독을, 정독의 경지에 이른 아이들이 결국 그 정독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학습의 어, 성취도, 그러니까 점수가 잘 나오게 되는 거죠. 왜 책 많이 읽으면 공부 잘하게 된다는 게 정독을 해봤냐 못 해봤냐인데요. 지금 현실이 어떠냐면 정독이라는 단계에 가보지도 못한 채 독서가 정리가 돼요. 마치 저학년 때까지 예체능하고 예체능 정리하듯이 어, 한 삼, 사 학년 정도까지 책을 읽히다가 오, 육 학년이 되면 안 읽힌다기보다는 못 읽혀요. 학원 스케줄이 많아지고 학원이 스케줄이 많아진다는 거는 학원 숙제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이제 숨이 막 여기까지 차오르죠. 차오른 상태에서 주말이 되면 그 스트레스를 풀고 싶어서 막 게임하고 싶고 놀고 싶고 핸드폰 붙잡고 싶은 마음에 주말이지만 책을 제대로 읽지 않는 아이들이 많아요. 고학년 중학생들. 그러다 보니까 정독을 경험하지 못하고 중고등학생이 되는 거예요. 턱 걸리는 책, 재미있는데 걸리는 책을 못 만나보는 거예요. 그 책을 찾을 때까지 그런 경험, 애가 재미있어서 읽는데 어, 내용이 쉽지는 않아서 뭐 읽다가 자꾸 뭔가를 물어본다던가 아니면 엄마 이거 어려워 근데 재밌어 라는 간단한 후기를 남긴다던가 하는 그런 정독의 경험을 꼭 하게 해주셔야 돼요. 거기에서 이제 진짜 아, 책을 읽은 보람, 책이 성적이 되는 경험을 이제 그걸 통해서 하시게 될 거예요. 독서는 절대 저학년의 어떤 예체능 같은 과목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저희 그 중일 아들이 학교에서 그 온라인으로 진로 특강을 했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고려대학교에 합격해서 다니고 있는 재학생 선배들이 이제 공부 어떻게 하는 거다 막 특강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한 가지를 딱 건져갖고 왔대요. 그 고대 다니는 선배들이 <laughs> 중학교 때 책 많이 읽어라. 거의 유언처럼. 그러니까 중학교 때 뭐 수학은 어디까지 나가고 이런 얘기를 하지 않고요. 중학교 때까지는 진짜 책 많이 읽어라 라는 말을 가장 강조했다고 하더라고요. 오죽하면 그러겠어요. <laughs> 대학까지 가보고 나니까 중학교 때 공부 더 많이 하고 덜 많이 한 것보다 중요한 건 정독을 경험을 해봤냐 라는 걸 그 선배들은 알았던 거죠. 알아서 중학교 후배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남겨줬다고 하더라고요. 현실적으로 지금 대한민국 중학생들이 책을 붙잡고 있다. 네, 그 말은 네, 숙제를 덜 하고 있다라는 것과 같기 때문에 제가 중학생한테까지는 강요 못하는데요. 어, 여력이 되시면 중학생들도 독서 계속 하셔야 되고요. 참고로 저희 이제 아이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초등 오 학년 때 독서 정리하지 마세요. 절대 안 돼요. <laughs> 어떤 분야든 어느 정도의 글밥이든 어떤 계기로든 정독을 경험하게 하세요. 걸려야 돼요. 걸리고 거기에서 생각을 해봤던 아이들은 이게 책 읽는 맛이네 라고 하는 책의 맛을 알아가게 되고요. 이걸 경험했던 아이들이 나중에 읽는 어른, 그러니까 평생 책과 친구가 되는 그런 어른으로 살아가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아마 정독이 언제쯤 올 것이냐를 궁금해하고 계시다면요. 지금 아이가 재미있어하는 종류의 책이 있는가, 그리고 그 책과 비슷한데 글밥을 올릴 만한 다음 책은 어떤 게 있을까, 이거를 고민을 해보셔가지고요. 아이한테 재미있어 보이는데 어려운 책을 권해주는 것, 그걸 통해서 아이가 자발적인 정독을 시작하도록 유도하시는 것, 이거 부모님의 역할이에요. 네.
안 해줘요. 아무도 안 해줘요. 네, 근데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아시겠죠? 파이팅입니다. 맨날 숙제만 드리는데요. 어, 어차피 기왕 우리 공부 제대로 시키기로 결심한 마당 제대로 시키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